하나, 둘, 하나, 둘, 셋. 저한테 보내면 제가 다
내려올게요. 내려오고 밥 어차피 밥 먹고 인사해야 내려올게요.
아니 근데 그분한테 드리는 게
근데 이따가 예물 다시 하실 거라 예물 교환식 하시는 분들은 빼고 계시면 돼요. 신부 부케를 이렇게.
말고 이렇게 살짝 리코더 불듯이. 좋아요. 그 상태에서 살짝만 내려보실게요. 좋습니다. 조금만 올려보실까요? 아직 조금. 네, 좋습니다. 신랑님 나머지 손 주머니에다 딱 멋있게 넣어보실게요. 네, 좋습니다. 신부님 부케 조금 더 내려주시고 좋습니다. 그 상태로 신랑님 쪽으로 살짝 기울게. 네, 좋습니다. 하나, 둘. 아이 좋다. 한 번 더. 하나, 둘. 두 분 살짝 긴장하셨는데 그 상태로 서로 눈빛 교환 한번 하실게요. 몸통도 살짝 돌리시고 좋습니다. 미소 한번 보여주시고요. 하나, 둘. 하나, 둘. 미소. 좋습니다. 신부님은 부케 살짝 들어서 부케 바라보실게요. 부케 살짝 들어서 조금 더 들어서 좋습니다. 신부님은 살짝 신랑님이 신부님이 사랑스러워서 어쩔 줄 모르겠다는 표정으로 한번 쳐다봐 주세요. 좋습니다. 하나, 둘. 신부님 그 상태 <laughs> 좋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하나, 둘. <laughs> 좋습니다. 신부님 저한테 조금만 더 몸통 돌려주시겠어요? 좋습니다. 그리고 손 한번 쳐다봐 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두 분 미소, 신랑님 미소. 하나, 둘. 잘하신다. 좋습니다. 한 번 더. 하나, 둘. 좋습니다. 너무 당기지 마시고 좋습니다. 그 상태에서 아, 오늘 진짜 너무 예쁘다. 한번 해주세요. 아, 속으로만요. 하나, 둘. 좋습니다. 이번에는 신부님께서 깍 이렇게 한번 웃어보실게요. 하나, 둘. 다시 한번 입꼬리만 올려서 미소. 좋습니다. 신랑님 그대로 계시고 신부님께서 신랑님 좋습니다. 그 상태로 신랑님, 신부님 잡으셨던 손 서로 허리 한번 좋습니다. 그 상태에서 신랑님께서 신부님 조금 더 나와주시고 좋습니다. 그 상태에서 이렇게 살짝만 앞으로 돌려주시고 배꼽과 배꼽 맞닿듯이 다가가주세요.
시야, 삼촌이 어제 잠을 안 자고 왔나 봐.
좋습니다. 그 상태에서 부케를 미소 보여주세요.
너무 피곤해 보여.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부케 잡아보시고 같이 잡아보시고 두 분 같이 부케를 주실 건데 조금만 더 가까이 가시고 부케 조금만 웃겨주세요. 한 번만. 하나, 둘. 좋습니다. 두 분 살짝 입맞춤 하듯이 다가가실 건데 코끝과 코끝이 맞닿는다는 느낌으로 좋습니다. 그 상태에서 부케로 살짝 입을 가려주세요. 좋습니다. 신부님 너무 얼굴이 가려주셨어요. 잠시만요. 다가가시고 이렇게만 기다리면 그 상태에서 신부님이 살짝 뒤로 살짝 기울어주시고 신랑님이 살짝 뽀뽀하듯이 다가가실게요. 그러니까 살짝 이렇게 뽀뽀하듯이 조금 더 기울어져서 좋습니다. 부케 그대로 내려주시고 아까처럼 주머니에다 손 넣어주세요. 그 상태로 부케는 신부님만 잡아주시고 아까처럼 허리 감싸보시고 입꼬리에는 미소. 좋습니다. 당겨주실 텐데 머리 딱 붙잡고 계시고요. 미소 하나 둘 셋 날려주세요.
자, 그리고 입 맞추시고 살짝 왼쪽으로 살짝 갸우뚱, 왼쪽으로 갸우뚱, 왼쪽, 왼쪽 좋습니다. 신부님께서 너무 다가가지 말고 신부님은 살짝 웃자하지 마시고요. 미소 조금만 더 가까이 가실까요, 신랑님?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날려주세요. 좋습니다. 신부님 그대로 계시고 신랑님 살짝 좋습니다. 그 상태에서 신부님 부케를 이렇게 이렇게 살짝 웃어주세요. 이쁘게만 보여주세요. 이쁘게만 미소. 자, 그 상태에서 부케
원기를
되게 힘드네. 조금만 더 가까이 가실까요? 좋습니다. 그 상태에서 부케를 신랑 네, 감사합니다.
부케 반대로. 꽃이 앞으로 보이게.
아버님, 어머니 장갑 벗고
장갑 벗고.
네. 두 남성분들 전부 무릎 살짝 쥐어주시고 무릎 살짝 쥐어주시고 손 좋습니다. 무릎 위에 좋습니다. 자, 이대로 먼저 촬영해 드릴게요. 앞에 봐주시고요. 미소 보여주시고요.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한 번 더. 아버님 미소 보여주세요. 아, 좋아요. 하나, 둘. 좋습니다. 신부님의 형제분들 쭉 들어오실게요. 형제분들. 자, 좋습니다. 살짝만 떨어져 주세요. 너무 많이 그 중간이죠? 좋습니다. 자, 앞에 봐주시고요.
다리 모아주세요.
다리 모아주시고 좋습니다. 자, 이대로 촬영하겠습니다. 미소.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혹시 다 같이 귀엽게 하트 될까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앞에 봐주시고요. 미소. 하나, 둘. 감사합니다. 핸드폰 살짝 뒤에다가 숨겨주세요. 네. 아버님, 며느님 너무 좋으시겠지만 똑바로 앉아주시고요. 너무 좋아요. 좋습니다. 아버님 살짝 걸터앉으시 살짝 앞으로 나와주실까요? 네, 좋습니다. 일단 한번 찍고 하시고 자, 계속 촬영해 드릴게요. 자, 앞에 보시고 좋습니다. 자, 앞에 보시고 하나, 미소 여기 봐주세요. 신랑님 턱 살짝만 당겨주시고 너무 많이 말고 좋습니다. 하나, 둘, 아, 잠시만요. <laughs> 네, 그쪽 당겨주세요. 좋습니다. 자, 미소 보여주세요. 어머니 미소 너무 좋으세요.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좋습니다. 자, 미소 보여주시고요. 잠시만요. 혹시 친구도 엄마 살짝 앞으로 살짝 올 수 있을까요? 살짝 이렇게 살짝만 감싸주세요. 네, 좋습니다. 자, 이대로 촬영할게요. 자, 미소 보여주시고 하나, 둘. 우리도 다 같이 하트나 하트 해볼까요? 귀엽게. 마지막으로. 좋습니다. 자, 앞에 보시고 하나, 둘. 감사합니다. 이제 전부 인사하러 가세요. 자, 앞에 보시게요. 자, 미소 한번 보여주시고요. 자, 앞에 봐요. 하나. 잠시만요. 네. 좋습니다. 자, 앞에 보시고 미소 하나, 둘. 혹시 같이 부인하고 하트 같은 거 해볼까요? 포즈 좋습니다. 하나, 둘. 혹시 신부님한테 축하해 박수 한번 쳐주세요. 축하해요. 신부님 한번 받아주세요. 고마워. 감사합니다.
엄마야, 나 얼굴 있지? 우리들
닫았다고 하는 것 같은데?
지금 받았지?
드릴게요. 하나, 둘. 하나, 둘. 그리고 가운데 박수 한 번만. 하나, 하나, 둘. 네.
아, 그러게. 이런 데는 식당이 그냥 막 올리고 그러니까.
어?
네,
타고 올라가봐. 차 타고 와봐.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좋다.
네.
가방은 안 보이게 뒤에다 두세요. 뒤에다, 뒤에다. 뒤에다.
자, 앞에 봐주시고요. 자, 앞에 봐주시고요. 미소 보여주시고요. 하나, 둘. 혹시 다 같이 부인하도 될까요? 하트? 하트? 아. <laughs> 그럼 알겠습니다. 혹시 잠바 뒤에다가 살짝 숨겨주실 수 있나요? 네, 감사합니다. 자, 앞에 봐주시고요. 근데 너무 떨어지신 것 같은데 떨어지셔도 괜찮은데. 네, 좋습니다. 자, 하나, 둘. 같이 V 해볼까요? 같이. 좋습니다. 하나, 둘. 감사합니다.
삼촌, 한 점 더. 보세요. 또래 생긴 거. 아이고, 예.
아빠가 어떻게 하고 있는데?